이 옛날에 유명한 영화 촬영 중에 기묘한 일들이 있었대. 그 영화는 무서운 공포 영화였는데 유명한 배우들이 함께 출연해서 기대를 모았어. 어느 날 촬영장에서 팀 사진을 찍기로 했어. 모두가 나란히 서서 웃는 건데 그때 한 장의 사진이 이상해서 무서운 기분이 들었어. 사진을 보니 우리 주변에는 아무도 없었는데 그림자 하나가 밀려나오고 있더라고. 정말 기묘하고 무섭게 생겨났어. 우리는 일단 사진을 냅둬야겠다고 생각했지만 그 다음 날 더 기이한 사진이 나왔어. 그 사진에는 우리 뒷모습에 누군가가 서 있었는데 얼굴은 보이지 않았어. 보다시피 아무도 그 촬영 시점에는 우리 뒤에서 나타난 사람이 없었는데 말이야. 너무 무섭고 이상했어. 이런 사건들은 계속해서 반복됐어. 우리의 기묘한 사진 속에는 어떤 불가사의한 존재가 등장하고 우리는 점점 겁을 내며 촬영장에서의 시간을 지내야 했어. 촬영이 마무리되고 영화가 개봉된 후 그림자와 등장인물이 포함된 사진들이 인터넷에 유출돼 버렸어. 사진을 본 이들은 우리가 촬영 중에 어떤 기묘한 일이 있었는지 알게 되었지만 아무도 저 존재의 정체를 알지 못했어. 나는 그 사건 이후로 영화 촬영에 참여하고 싶지 않아졌어. 이런 기이하고 무서운 사진들을 본 순간부터 나는 그 존재의 영향을 받고 있다고 느꼈기 때문이야. 그런 사진들 속에서는 늘 어둠에 둘러싸인 모습이 나타났고 나는 아무런 대비도 할 수 없었어. 그렇게 나는 영화 촬영을 그만두고 기이하고 무섭게 남겨진 사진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지만 아직도 그 존재의 정체와 동기를 알지 못하는 상그 존재는 나의 꿈과 현실을 오가며 계속해서 나를 괴롭히고 있어. 어떤 밤에는 그림자처럼 내 옆에서 속삭이는 목소리를 듣고 어떤 낮에는 거울 속에서 내 얼굴이 변형되어 보이는 걸 볼 때마다 나의 정신이 점점 흔들리고 있다는 걸 느껴. 그 존재의 유래와 목적을 알기 위해 나는 인터넷과 도서관에서 연구를 시작했어. 그런데 이 모든 이야기들은 주류에서는 무시되거나 비난되고 있어. 하지만 나는 꼭 그 존재의 정체를 밝히고 나 자신을 확신할 수밖에 없어. 어느 날 나는 찾아낸 정보 중에서 한 가지 기묘한 사실을 발견했어. 그 존재는 영화 공포 장르 그 존재는 영화 공포 장르에 속한 작품들에만 등장한다고 한 거야. 그것 때문에 이런 사진들이 이렇게 독특하고 무서운 모습으로 보여지는 건가 싶었어. 그렇다면 이 모든 사건들이 그 존재로부터 파생된 것이고 우리가 이 영화를 촬영하며 불러온 뭔가 악한 힘으로 받아들일 수 있겠지. 하지만 나는 그 존재의 정체와 목적을 알기 위한 끝없는 연구와 싸움을 지속하고 있어. 혹시라도 그 존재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야. 영화 속에서 벗어난 줄 알았지만 이제야 진정한 공포와 마주하고 있는 것 같아. 어쩌면 그 존재는 이 영화에 갇혀 있지 않고 이미 우리 생활 속에 자리 잡고 있는 거나 있던 마지막에 나는 무게감 있는 책 한 권을 발견했어. 그 책에는 기묘한 사진들의 진실이라는 제목이 적혀 있더군. 나는 미지근한 호기심과 공포를 안고 그 책을 열어보았어. 그 순간 세계는 새로운 차원으로 빨려 들어가는 듯한 느낌이 들었어. 그 책에는 사진들 속에 나타난 존재의 정체와 이야기들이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었어. 모든 기묘한 사건들은 영화 속에서 벗어난 것이 아닌 오히려 그 존재에 의해 현실 세계로 끌려온 것이었어. 그 존재는 새로운 차원과 시간을 넘나들며 마음에 드는 사람들을 공포에 사로잡다들 현실에서 벗어난 신비로운 세계로 끌려가게 되었어. 나는 이 사실을 받아들이고 이제 그 존재에 맞설 준비를 해야겠다고 결심했어. 그 존재는 단지 영화 속에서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현실 세계에서도 범람하고 있기 때문이야. 이제부터는 일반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그 존재와의 전쟁을 벌여야 할 것 같아. 부모님, 친구들, 좋아하는 이들에게 그 존재에 대한 경고와 위험성을 전해주어야 할 것 같아. 그 누구도 혼자서 이 공포와 싸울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단결하여 그 존재로부터 우리 세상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자. 하지만 그 존재를 상대로 싸움을 벌일 때는 조심해야 해.